이천십일 년 벌어진 일본 후쿠시마 핵발전소 사고는 핵발전의 위험성을 직접적으로 체감할 수 있었던 끔찍한 사고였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그 피해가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경제성의 이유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묵인된 채 핵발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과 일본 교회는 함께 탈핵을 위해 연대해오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 교회가 함께 진행하고 있는 한일 탈핵 평화순례가 시작된 지 올해로 십 년째입니다. 후쿠시마 핵발전 사고 이후 모임을 시작해 격년으로 한국과 일본에서 탈핵을 위한 순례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열 번째 탈핵 평화순례는 한국에서 열렸습니다. 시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왜관 성 베네딕토 문화영성센터를 시작으로 경주 월성 핵발전소와 부산 고리 핵발전소 등에서 탈핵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있도록 자원이 활용되어져야 되는데 핵발전 시작부터 시민들 특히
시월 십일 왜관 성 베네딕토 문화영성센터에서 주교회의 생태환경위원회 총무 양기석 신부는 십 년간 이어온 이 모임의 취지를 설명하고 앞으로의 새로운 발전 방향을 모색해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문제가 숨겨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십 년 동안 한국과 일본을 오가면서 핵발전소 때문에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수없이 많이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진실을 은폐하는 거대한 벽을 마주했었습니다. 이것을 깨기 위해 지난 십 년 동안 우리는 함께 했었습니다. 그동안 너무나 많은 벽에 부딪히고 답답함을 느꼈던 시간들이 많이 있었지만 한국과 일본에 함께하고 있는 이런 모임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위안이 되기도 했습니다.
다음 날인 시월 십일일 순심고와 순심여고 학생들 이십 명이 순례단과의 만남을 가졌습니다.
예. 네, 앉으시면 되죠. 예.
답을 다시 불러줄게요.
순례단과 대화를 나누며 탈핵에 관해 설명을 들은 학생들은 앞으로 사회 문제를 더 관심 있게 지켜볼 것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기후회의 이 기후 다음 주에 있어요. 앞에. 아니,
평소 학업에 치여서 원전에 대해서 생각을 할 틈이 없다가 이번에 일본 분들도 오시면서 후쿠시마 원전 사고를 직접적으로 경험을 하신 분들이니까 이런 직접적인 경험담을 들으면서 이야기를 들으니까 조금 더 탈원전이나 탈핵에 대해서 찬성을 한다는 입장으로 좀 바뀐 것 같, 입장의 변화가 생긴 것 같습니다.
후쿠시마, 체르노빌.
이어 경주로 이동한 순례단은 월성 원자력 홍보관 앞에서 십 년째 천막농성을 벌이고 있는 경북 경주시 양남면 나아리 주민들을 만났습니다. 주민들의 설명을 듣고 월성 핵발전소 인근에서 하느님의 창조 질서에 맞는 사회가 되길 함께 기도했습니다. 이어 부산으로 자리를 옮긴 순례단은 고리 핵발전소를 돌아보고 그동안의 활동을 정리하는 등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